오늘 우물 주얼 나올 때까지 노방종 할게요. 우물 주얼 뭐 금방 나오잖아. 아틀라스 패시브는 요렇게 찍어놨습니다. 유튜브 찾아보진 않았는데 그냥 이렇게 찍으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찍었어. 혹시나 다른 걸 찍어야 한다면 슬프겠지. 오, 뭐야. 와, 아, 이에스지 눌렀는데 늦었어. 와, 빡세다. 근데 심연서판 빡세구나. 어, 우물심장 왔나? 고통받는 자 울프레드는 이씨 그냥. 아니, 균열에서 기어 나오라고. 뭐하냐고. 아, 균열 들어가서 어머니 모시고 나와. 장난치지 말고 진짜로. 다섯 시간째 모두 괜찮아. 과정을 즐겨. 이번 판에 우물 주얼이 나오면 어떡하지 하고 나 지금 두근두근 도키도키해. 그게 나야. 난 과정을 즐길 줄 아는 사람이니까. 난 인류니까. 어, 왔잖아. 봐. 과정을 즐기니까 리치 대세 왔잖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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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왔잖아. 오셨잖아. 다이아몬드. 다섯 시간 만에 가져갑니다. 이거 봐. 과정을 즐기니까 오잖아. 어? 인류잖아. 인류만 가져가는 거야. 인류가 이렇게 득템을 하는 거라고. 미확인으로 팔 거냐고요? 족밥도 아니고 이거 뭐 그냥 팔, 이거 뭐 열어가지고 필요한 옵션 찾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상남자처럼 까지. 내가 이런 거 그냥 팔까봐. 이거 엔지한테 가면 까주는 거 아니야? 십사 소멸. 바로 올려. 다섯 시간 십사 소멸 너무 단가 안 맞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 심지어 이 서판 값으로 이 딥을 넘게 썼어. 서판 값으로 이 점 이 딥인가 썼어 지금. <laughs> 또 보자.